운동해도 굶어도 아무리 노력해도 빠지지 않던 그 뱃살. 이건 의지가 약한 게 아닙니다. 호르몬과 대사가 달라진 겁니다. 오늘 죽어도 빠지지 않는 갱년기 뱃살의 진짜 이유와 해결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함께 고민하는 정박사입니다. 오늘은 많은 여성분들이 공감하실 주제 갱년기 뱃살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사십 대 후반부터 오십 대에 접어들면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 예전엔 한두 끼만 줄여도 바로 빠지던 살이 이제는 아무리 운동하고 식단을 관리해도 그대로죠. 왜 이럴까? 대부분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훨씬 복잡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 핵심은 바로 호르몬과 기초대사량의 변화입니다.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은 단순히 생리나 임신과 관련된 호르몬이 아닙니다. 우리 몸의 지방 분포, 근육 유지, 혈당과 콜레스테롤 조절까지 도와주는 역할을 하죠. 그런데 폐경 전후로 이 에스트로겐이 급격하게 감소하면서 지방의 저장 위치가 바뀝니다. 예전에는 엉덩이나 허벅지에 주로 쌓이던 지방이 이제는 복부 중심으로 이동하는 겁니다. 게다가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자연스럽게 줄어들면서 기초 대사량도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감소합니다. 쉽게 말하면 예전엔 하루 천팔백 킬로칼로리만 먹어도 유지되던 체중이 이제는 같은 양을 먹어도 이백 킬로칼로리 정도가 남아서 지방으로 쌓인다는 뜻이죠. 실제로 미국 하버드대 연구에서는 사십오 세 이후 여성의 복부 지방이 평균 이 배 이상 증가한다고 보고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체중 문제를 넘어 대사증후군, 당뇨, 고혈압 같은 질환의 위험도 높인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운동해도 안 빠지는 뱃살, 과연 방법이 없을까요? 아닙니다. 오히려 이 시기에는 방법을 바꿔야 할 때입니다. 다음부터는 하나씩 구체적으로 바꿔야 할 생활습관과 식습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갱년기 이후 가장 먼저 무너지는 것은 근육입니다. 근육이 줄면 기초 대사량이 떨어지고 지방이 더 쉽게 쌓이죠. 따라서 이 시기의 식단 핵심은 단백질 중심의 식사입니다. 여성분들 중 고기 먹으면 살 찐다고 생각해서 단백질을 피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 반대입니다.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해야 지방이 잘 타고 근육이 유지됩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같은 육십 킬로그램 여성이라도 근육량이 많은 사람은 하루 천사백 킬로칼로리를 먹어도 유지되지만 근육이 적은 사람은 같은 양을 먹어도 살이 찝니다. 그 이유는 근육이 열을 내며 에너지를 쓰는 조직이기 때문입니다. 단백질은 체중 일 킬로그램당 십일 점 이 그램 정도를 매일 섭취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육십 킬로그램 여성이라면 하루 육십에서 칠십 그램의 단백질이 필요하죠. 닭가슴살, 달걀, 두부, 연어, 콩류, 저지방 요거트 등이 좋은 예입니다. 또한 단백질은 한 끼에 몰아서 먹기보다 하루 세 끼로 나누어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우리 몸은 한 번에 흡수할 수 있는 단백질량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진료 중에 만난 오십삼 세 여성분이 있었습니다. 매일 샐러드 위주로 식사하고 점심엔 고구마 하나로 버티시던 분이었어요. 운동도 꾸준히 하셨지만 체중이 오히려 늘고 뱃살이 더 심해졌다고 하셨죠. 식단을 바꿔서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게 하자 두 달 만에 체중은 거의 그대로였지만 허리 둘레가 오 센티미터 줄었습니다. 이게 바로 근육 유지의 힘입니다. 단백질을 먹는다고 살이 찌지 않습니다. 오히려 제대로 된 단백질은 뱃살을 녹이는 열쇠입니다. 이제 두 번째 핵심입니다. 바로 정제 탄수화물을 줄이는 것입니다. 갱년기 이후 복부 비만의 또 다른 원인은 혈당의 급상승과 급하강입니다. 탄수화물을 먹으면 혈당이 오르고 인슐린이 분비되죠. 인슐린은 혈당을 세포로 옮기는 호르몬이지만 동시에 지방을 저장시키는 호르몬이기도 합니다. 젊을 때는 인슐린이 비교적 잘 작동해서 혈당을 빠르게 조절하지만 나이가 들면 세포의 인슐린 감수성이 떨어집니다. 즉, 같은 양의 밥을 먹어도 더 많은 인슐린이 필요하고 결과적으로 더 많은 지방이 저장되는 겁니다. 특히 정제된 탄수화물인 흰쌀밥, 흰빵면, 과자, 설탕이 들어간 음료 등 이런 음식들은 혈당을 폭발적으로 올립니다. 혈당이 급격히 오르면 인슐린이 과도하게 분비되고 그 후에 다시 급격히 떨어지며 금방 배고프고 단게 당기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실제로 오십 대 여성 이백 명을 대상으로 한 서울대 연구에서도 정제 탄수화물 섭취가 많은 그룹은 복부 지방량이 평균 삼십이 퍼센트 높게 나타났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바꿔야 할까요? 먼저 흰쌀 대신 잡곡밥이나 현미밥, 국수 대신 통밀면, 메밀면, 빵 대신 통곡물빵, 간식은 견과류나 삶은 달걀로 대체하세요. 또한 식사 순서도 중요합니다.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 순으로 먹으면 혈당이 훨씬 완만하게 오릅니다. 한 환자분은 저녁에 밥만 줄였을 뿐인데 허리 둘레가 한 달 만에 삼 센티미터 줄었다고 하셨어요. 운동이나 약보다 식습관 하나가 더 큰 변화를 만드는 경우도 많습니다. 결국 갱년기 뱃살은 음식의 종류보다 혈당을 다루는 방식이 좌우합니다. 오늘부터라도 밥 한 공기 덜보다 흰밀가루 덜을 먼저 실천해 보세요. 세 번째 전략은 운동의 균형입니다. 많은 분들이 뱃살을 빼려면 유산소 운동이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갱년기 이후에는 유산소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이 시기의 핵심은 바로 근육을 지키는 것, 즉 근력운동 병행입니다. 유산소 운동은 지방을 태워주는데 효과적이지만 근력운동이 병행되지 않으면 오히려 근육 손실이 가속화됩니다. 이건 마치 불 꺼진 난로 위에 물을 끓이려는 것과 같습니다. 갱년기 여성에게 가장 좋은 조합은 주 삼 회 이상 근력운동 삼십 분과 주 삼 회 이상 유산소 운동 사십 분을 병행하면 좋습니다. 무리할 필요는 없습니다. 스쿼트, 런지, 플랭크 같은 맨몸 운동만으로도 충분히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하루 삼십 분 걷기만 하던 분이 근력 운동을 추가했을 때 두 개월 후 체중 변화는 거의 없었지만 체지방률은 오 퍼센트 줄고 근육량은 이 킬로그램 늘었습니다. 그 결과 허리 둘레가 줄고 혈당과 콜레스테롤 수치까지 함께 개선되었죠. 근육이 많아지면 몸은 자동으로 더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는 상태가 됩니다. 즉, 운동하지 않을 때도 지방이 타는 체질로 변하는 겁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호흡. 복식 호흡을 하며 유산소 운동을 하면 복부 주변 순환이 좋아져 내장지방 연소에 도움이 됩니다. 운동은 많이보다 꾸준히가 핵심입니다. 매일 십 분이라도 지금 내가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이 갱년기 뱃살 관리의 첫걸음입니다.
네 번째는 다소 간과되지만 정말 중요한 요소, 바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잠이 부족하면 살이 찐다. 많이 들어보셨죠? 이건 과학적으로 입증된 사실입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렙틴인 포만 호르몬은 줄고 그렐린인 식욕 호르몬은 늘어납니다. 결국 밤마다 단 음식이나 탄수화물을 찾게 되죠. 또한 스트레스가 쌓이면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이 코르티솔은 지방을 복부에 집중적으로 저장시키는 특징이 있습니다. 즉, 스트레스를 받을수록 뱃살형 체형이 되는 겁니다. 실제로 직장 스트레스가 높은 여성은 코르티솔 수치가 높아 같은 식단에서도 복부 지방이 평균 이십 퍼센트 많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관리할까요? 하루 칠 시간 이상 숙면을 목표로 하고 잠자기 전 일 시간은 휴대폰, 티비 같은 자극적인 전자기기를 멀리하세요. 대신 조용한 음악을 듣거나 따뜻한 차 한 잔, 오 분간의 명상도 좋습니다. 저는 수면은 최고의 다이어트 보조제라고 말합니다. 몸이 쉬어야 호르몬도 균형을 찾고 지방 연소도 정상적으로 이뤄집니다. 갱년기 이후의 뱃살은 단순히 먹은 양이 아니라 잠의 질과 마음의 상태가 깊게 영향을 미친다는 점을 꼭 기억하세요. 다섯 번째는 호르몬 밸런스 회복을 돕는 영양 보충입니다. 갱년기 여성은 에스트로겐 감소로 인해 지방 대사뿐 아니라 혈당, 콜레스테롤, 뼈 건강까지 영향을 받습니다. 이때 단순히 다이어트 식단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습니다. 먼저 오메가삼 지방산은 지방 대사를 촉진하고 복부 지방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등푸른 생선, 아마씨유, 호두가 좋은 공급원이죠. 또한 비타민 D는 근육 유지와 대사 활성화에 필수적입니다. 갱년기 이후 여성의 절반 이상이 비타민 D 결핍 상태이므로 햇빛을 자주 쬐거나 보충제를 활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칼슘과 마그네슘은 뼈 건강뿐 아니라 스트레스 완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갱년기엔 수면 장애가 흔하기 때문에 마그네슘 섭취가 특히 유익합니다.
그리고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풍부한 콩, 두부, 청국장 등은 호르몬 불균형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한 사십구 세 여성분은 매일 아침 콩 제품과 연어를 섭취하고 비타민 디 보충제를 복용했는데 세 개월 만에 체중 변화는 크지 않아도 혈중 지방 수치가 개선되고 복부 둘레가 줄었습니다. 결국 갱년기 다이어트는 단순한 식이 조절이 아니라 호르몬 균형을 되찾는 영양 회복 과정입니다. 이제 실제 사례를 소개하겠습니다. 오십사 세의 김모 씨는 일 년 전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식사도 줄이고 매일 걷는데도 배만 더 나와요. 검사 결과 체중은 이 킬로그램 줄었지만 근육이 삼 킬로그램 줄어 있었습니다. 식단을 단백질 중심으로 바꾸고 일주일에 세 번씩 근력 운동을 추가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잠자기 전 티비 대신 십 분 스트레칭과 명상을 하셨죠. 세 개월 후 몸무게는 일 킬로그램 줄었지만 허리 둘레는 칠 센티미터 감소되었고 혈당 중성지방 수치도 안정적으로 개선됐습니다. 이제는 단순히 살 빼는 게 아니라 몸이 다시 살아나는 느낌이에요. 그분의 이 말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갱년기 뱃살을 빼는 것은 미용이 아니라 삶의 질을 회복하는 과정입니다. 숨쉬기 편해지고 계단 오르기 덜 힘들고 자신감이 돌아옵니다. 이건 단순한 체중 감량이 아니라 건강의 회복입니다. 이제 실제로 실천할 수 있는 하루 루틴을 예시로 드릴게요. 아침에 기상 후 따뜻한 물 한 컵으로 시작해서 스트레칭 오 분 정도 실시 후 식사로는 달걀 두 개, 두부, 현미밥 반 공기, 나물 반찬으로 구성하면 좋습니다. 점심은 닭 가슴살과 채소를 곁들인 통곡물빵 샌드위치와 견과류 한 줌 정도로 하고 십 분 정도 산책하면 혈당 스파이크도 예방하고 좋습니다. 저녁은 연어구이와 채소 볶음, 잡곡밥 소량으로 잠자기 이 시간 전까지 식사를 마무리합니다. 운동은 하체 위주로 삼십 분 정도 주 삼 회 근력 운동과 빠르게 걷기, 수영 또는 자전거 타기 등 사십 분 정도의 유산소 운동을 주 삼 회 정도 실시하시면 됩니다. 또한 수면 루틴은 취침 전 조명을 낮춰 명상 오 분 정도 하다가 십일 시 전 취침하는 습관을 가지면 도움이 됩니다. 이 루틴을 실천하면 사 주 만에 혈당 안정, 체지방 감소, 수면 질 개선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갱년기 뱃살은 단순한 나이 탓이 아닙니다. 그동안 잘 살아온 몸이 이제 새로운 관리법을 요구하는 시기일 뿐입니다. 우리 몸은 오십 대에도 충분히 회복할 힘이 있습니다. 단지 지금까지의 방법을 계속 고집하지 말라는 신호를 보내는 것이죠. 운동, 식단, 수면, 스트레스 이 네 가지를 조금만 조정해도 몸은 놀랍게 반응합니다. 이제는 늦었어가 아니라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본 여러분의 선택이 앞으로의 십 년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